네, 저는 1km 17분 만에 계룡 갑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갑사 주변에 단풍든 모습과 그리고 멋진 소나무, 저 담나무로 갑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1.7km 37분 만에 용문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부 햇빛 받은 단풍은 아직도 빛나고 있고요. 신흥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멋진 바위 암릉 단풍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4.5km 2시간 8분 만에 삼불봉에 도착했습니다. 775m이고요. 삼불봉 너머로는 자연성능과 관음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연성능과 관음봉을 바라보면서 계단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자연성능 앞쪽까지 왔는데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절벽이 있고요. 그 위로 길이 있습니다. 네, 총거리 6.4km 3시간 13분 만에 관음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렇게 총거리 10.3km 4시간 50분 만에 갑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계룡 갑사입니다. 앞에 단풍이 바람에 흔들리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목 대신제를 지내는 계모 복원된 거라고 합니다. 네, 오늘 계룡산 갑사 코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차장에 출발해서요. 갑사 탐방지원센터, 갑사, 용문폭포를 지나서 금잔디고개, 삼불봉고개에서 삼불봉을 지나서 자연성능, 관음봉, 관음고개, 연천봉고개, 연천봉을 갔다가 다시 연천봉고개에서 내려오면서 갑사 탐방지원센터 주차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10km, 시간은 5시간 예상됩니다. 네, 계룡산은 계룡 8경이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 제6경 갑사 계곡의 단풍은 예로부터 유명합니다. 네, 이곳의 절은 갑사인데요. 앞에 가을을 나타내는 추를 붙여서 추갑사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가을이 오면 단풍도 유명하고 가을 정취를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추갑사 예술제가 진행됩니다.
계룡산 갑사 일주문을 통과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계룡산 갑사에 왔습니다. 갑사 주변의 가을 풍치와 단풍 현황을 살펴보고요. 삼불봉과 관음봉, 연천봉 주변에서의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사 창건 1603주년이 되네요. 순국선열 무명양민 양가 합동 위령제가 지난 토요일날 진행된 것 같습니다. 갑사 탐방지원센터를 지나갑니다. 사천왕문. 사천왕문을 지나면서 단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너무 맛있는 거야.
네, 저는 1km 17분 만에 계룡 갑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예술제 행사 부스 같고요. 이쪽에 엄종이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풍경 사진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쪽은 대웅전 가는 길이고요. 네, 갑사 대웅전의 모습입니다. 네, 갑사 대웅전 앞의 모습입니다. 대웅전이 이렇게 있고요. 석조여래 입상 쪽으로 가면 등산로 입구가 나오기도 합니다. 네, 옆에 대웅전이고요. 대웅전 위쪽에 이렇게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었는데요. 이 앞쪽으로 삼성각이 있습니다. 네, 관음전 앞에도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관음전 옆으로 등산로로 진입하겠습니다. 네, 관음전에서 나오면 이런 이정표가 있는데요. 그리고 쭉 가면 연천봉 2.2km 가고요. 저는 왼쪽으로 해서 용문폭포 600m, 금잔디고개 2.3km 왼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갑사 주변에 단풍든 모습과 그리고 멋진 소나무, 저 담 너머로 갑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갑사 계곡입니다. 네, 저 위에가 대성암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대자암이고요. 왼쪽으로 가면 신흥암 1km, 금잔디고개 2km. 저 왼쪽으로 진행합니다. 네, 금잔디고개 가는 길에 단풍이 간간히 보이긴 하는데요. 일부 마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피어있는 것도 있습니다. 네, 갑사에서 600m 올라왔고요. 여기서 직진해서 용문폭포 잠시 갔다가 금잔디고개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1.7km 37분 만에 용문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물의 수량이 좀 작아서 약하게 보입니다. 이 아래쪽에는 한문으로 용문폭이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낙엽 때문에 글씨가 제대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저쪽 용문폭포를 잠시 다녀왔고요. 이제 금잔디고개로 1.7km 남았는데 계단이 바로 있습니다. 계단 수는 190개이고요. 수명은 760초 더 길어진다고 합니다. 이곳의 단풍은 좀 말랐습니다. 네, 이렇게 일부 햇빛 받은 단풍은 아직도 빛나고 있고요. 네, 올라가면서 보니까요, 대체로 일찍 물든 단풍들은 거의 다 말라 있습니다. 네, 이제 갑사에서 1.1km 올라왔고요. 이제 금잔디고개 1.2km 남았습니다. 네, 이곳 단풍은 또 들지도 않았네요. 각양각색입니다. 네, 총거리 2.7km 1시간 5분 만에 신흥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멋진 바위 암릉 단풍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논목이 물론 구멍이고.
네, 이제 신흥암에서 금잔디고개까지는 1km입니다. 네, 신흥암 이후 단풍은 말라 있습니다. 네, 꾸준하게 이어진 돌길을 따라서 쭉 올라갑니다. 네, 금잔디고개 가기 직전 가파른 경사길로 올라갑니다. 네, 3.8km 1시간 40분 만에 금잔디고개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642m고요. 금잔디고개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면 삼불봉을 거치지 않고 관음봉으로 갈 수가 있고요. 저는 이쪽에서 남매탑 쪽으로 방향을 가다가 삼불봉을 거쳐서 관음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네, 4.3km 1시간 57분 만에 삼불봉 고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남매탑 쪽으로 가는 길이죠. 남매탑 300m 가면 되고요. 갑사에서 2.7 왔네요. 금잔디 고개 400m 왔고요. 이제 삼불봉 200m, 관음봉 1.8km 남아 있습니다. 해발은 726m입니다. 저쪽이 삼불봉입니다. 네, 오늘 코스 잠시 다시 보겠습니다. 주차장에 출발해서 갑사 탐방지원센터, 갑사, 용문폭포, 신흥암, 금잔디고개, 삼불봉 고개, 삼불봉, 자연성능 따라서 관음봉, 연천봉 고개, 연천봉 갔다가 다시 갑사 계곡 따라서 갑사 탐방지원센터 주차장으로 하산합니다. 네, 삼불봉 가는 철계단입니다. 네, 4.5km 2시간 8분 만에 삼불봉에 도착했습니다. 775m이고요. 삼불봉 너머로는 자연성능과 관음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삼불봉에서 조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불봉이고요. 저쪽에 계룡저수지가 보이고 있고요. 저 끝에 연천봉, 문필봉, 그리고 관음봉 보이고 있고요. 쪽 쌀개봉, 천왕봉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삼불봉 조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불봉 정상석이 있고요. 저 뒤에 세종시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계룡저수지가 보이고 있고요. 쭉 진행해야 될 자연성능 보이고 있고요. 끝에 연천봉, 문필봉, 관음봉이 보이고 있고요. 쪽에 쌀개봉, 그리고 천왕봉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삼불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자연성능 따라서 관음봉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 내려가는 길 철계단 있었는데요. 새롭게 계단으로 바뀌었네요. 네, 삼불봉에서 내려온 계단이 아주 좋아져서 내려가기가 아주 편합니다. 네, 삼불봉에서 약 500m 오면은요, 여기 금잔디고개에서 올라온 길과 만납니다. 이제 관음봉 1.3km 더 진행합니다. 네, 저쪽에 세종시가 보이고 있고요. 좀 전에 다녀온 삼불봉이고요. 대전 유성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올라왔던 갑사가 보이고 있고요. 쪽에 계룡저수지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쭉 자연 성능길이 보이고 있고요. 천왕봉, 쌀개봉, 그리고 이쪽 관음봉, 문필봉, 연천봉, 계룡저수지 쭉 잘 보입니다. 이쪽 삼불봉이 보이고 있고요. 대전 유성, 동학사 쪽도 보이고 있고 동학사 골짜기가 보입니다. 저쪽 천왕봉, 쌀개봉, 그리고 진행해야 될 자연성능 뒤에 관음봉 보이고요. 끝에 연천봉까지. 자연성능과 관음봉을 바라보면서 계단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계단 아래쪽으로 쭉 자연성능, 관음봉까지 이어지는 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내려온 계단길이 잘 보입니다. 네, 지나온 계단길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 계곡이 올라왔던 계곡이고요. 저 아래쪽에 갑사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삼불봉에서 800m 왔고요. 이제 관음봉 800m 남았습니다. 총거리는 5.5km, 2시간 40분 소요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자연성능 앞쪽까지 왔는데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절벽이 있고요. 그 위로 길이 있습니다. 길 따라서 저 관음봉까지 진행합니다. 네, 이제 자연성능 곁을 지나갑니다. 이렇게 바위가 아래쪽으로 낭떠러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소나무가 또 이렇게 바위 틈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소나무들과 이쪽은 낭떠러지 모습입니다. 쭉 진행해서 관음봉까지 진행합니다. 네, 저쪽에서 지나왔고요. 이쪽에 약간 단풍 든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자연성능 이렇게 낭떠러지처럼 되어 있죠. 자연적인 성처럼 보입니다. 네, 벌써 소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파란 하늘 하얀 구름이 있고요. 아래쪽 갑사 방향으로 단풍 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룡 저수지가 보이고요. 이제 관음봉 쪽으로 또 진행합니다. 아, 이게 바위 틈에서 자라는 소나무 지금 바람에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뒤에 천왕봉, 쌀개봉이 보입니다. 이제 관음봉 쪽으로 더 이동합니다. 네, 이제 관음봉까지는 긴 계단을 타고 꾸준히 올라갑니다. 네, 현재까지 300개의 계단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타고 네, 삼불봉에서 쭉 이어져 왔고요. 마지막 계단 관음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제 저쪽 천왕봉 방향이고요. 네, 관음봉 마지막 계단도 새롭게 만들어 놨네요. 올라가기가 편합니다. 네, 지나온 삼불봉 방향이고요. 자연성능 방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동학사와 동학사 계곡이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단풍 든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저쪽 천왕봉, 그리고 이쪽 관음정, 그리고 저쪽 관음봉입니다. 네, 총거리 6.4km, 3시간 13분 만에 관음봉에 도착했습니다. 766m이고요. 네, 관음봉 정상석이 있고요. 천왕봉 방향이고요. 이 아래쪽에 신원사 가는 계곡 쪽에는 아직도 단풍이 녹습니다. 이제 문필봉 옆으로 해서 연천봉 진행하고요. 계룡 저수지 보이고 있습니다. 갑사 쪽으로 합니다. 쭉 올라온 갑사 쪽 방향이고요. 저쪽 삼불봉입니다. 쭉 지나왔던 자연성능 방향이고요. 저기 정상 방향입니다. 네, 오늘 하늘도 상당히 맑고 좋은 것 같습니다. 바람은 불지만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이제 저는 연천봉 1.1km 더 진행하겠습니다. 네, 관음봉에서 100m 내려오면 관음봉 고개를 만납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동학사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저는 여기서 오른쪽 연천봉을 지나서 갑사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관음봉 100m 내려왔고요. 동학사 2.3, 연천봉 1km 진행합니다. 네, 7.4km 3시간 38분 만에 연천봉 고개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연천봉 고개는 신원산 2.7km 올라오는 지점이고요. 갑사 2km 내려갈 수가 있고요. 저는 연천봉 200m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갑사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발 672m입니다. 연천봉 갔다가 다시 와서 갑사 쪽으로 하산합니다. 네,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서 있는 돌탑, 그리고 바람에 잘 흔들리는 억새가 대조를 보입니다. 네, 총거리 7.7km 3시간 48분 만에 연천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740m이네요. 연천봉은 특별한 정상석은 없습니다. 네, 연천봉에서 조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왕봉 있고요. 쌀개봉 쪽에 좀 전에 갔던 관음봉 보이고요. 자연성능 삼불봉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연천봉 정상에는 석각이 있는데요. 방백마각 구혹화생이라는 석각이 있는데, 이게 조선은 482년 만에 망하고 새로운 시대가 도래한다는 의미로 글씨를 새겼다고 합니다. 여기 방백마각 구혹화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이 등운암이라는 절이 있습니다. 저는 이 절을 보기 위해서 이쪽으로 내려갔다가 절을 거쳐서 연천봉 고개를 지나서 갑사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네, 연천봉에서 200m 내려왔고요. 여기 등운암이 있어서 들렀다 갑니다. 총거리 8km 3시간 57분 소요되고 있습니다. 네, 등운암 대웅전인데요. 이 대웅전은 정면으로 계룡산 천왕봉을 향해서 있습니다. 네, 등운암은 약 1300년 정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연천봉과 등운암을 갔다 왔고요. 이제 저는 갑사 방향으로 2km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천봉에서 600m 왔는데요. 엄청 가파른 길로 내려왔습니다. 이제 갑사 1.6km 남았고요. 여기 해발은 490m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가파른 길로 더 내려갑니다. 네, 갑사로 내려가면서 만난 단풍인데요. 좀 이쁩니다. 네, 산길에 간간히 피어있는 단풍입니다. 그래도 말랐습니다. 네, 오늘 계룡산에서 만난 단풍 중에 이 단풍이 가장 양호한 것 같습니다. 네, 관음봉, 연천봉, 등운암 쪽에서 왔고요. 저기 대자암 가는 길인가 본데요. 이제 갑사 쪽으로 좀 더 내려가겠습니다. 네, 현재 총거리 10.3km 4시간 50분 만에 갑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쪽이 이제 갑사가 되는데요. 왼쪽으로 더 내려가겠습니다. 네, 계룡 갑사입니다. 앞에 단풍이 바람에 흔들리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갑사 아래쪽의 단풍은 아직 덜 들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야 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풍 아직 하나도 안 들은 단풍, 조금 들은 단풍, 빨간 단풍까지 보입니다. 현재 11km 5시간 소요돼서 오늘 계룡산 산행 마무리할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계룡산 단풍과 조망 산행을 했었는데요. 갑사를 중심으로 아래쪽은 아직 단풍이 들지 않았고 갑사 위쪽은 단풍이 말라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삼불봉과 관음봉, 연천봉에서의 조망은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계룡산 갑사 코스 산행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 할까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앵콜을 하신 거예요? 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창희 산중에 저도 구독자인데요.
네.
오늘 우연히 만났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제 연주 봐주시고 감사해요.
오늘, 네. 오늘 추갑사 이게 예술제 하는지 몰랐는데 와서 보니까 하고 있었고 하다나 보니까 <laughs> 우리 이나영 첼리스트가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완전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사람이 잘 살아야 되나 봐요.
저희는 한 17년 이상 알고 지낸 사이인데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구독자한테 인사 한번 하시고 응원 한번 주세요.
네. 네, 구독자 여러분, 산에 다니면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또 음악도 함께 할 수 있는 요 갑사도 자주 오시고요. 또 대한민국의 모든 산들도 함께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최창희 산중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첼리스트 우리 이나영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